짜글이.
오늘은 안 들어갔어.
오늘은 짜글이. 스팸이랑 감자, 양파, 파. 감자를 깎아 오겠습니다. 썰어놓고 썰어놓고. 샵 샵. 우와, 이거야. 스팸은 지퍼백에 넣고 부셔줘야 돼요. 이렇게 저는 살짝 공기구멍 놔두고 이렇게 쪼개요.
어우.
이렇게 완전 참치처럼 으스러뜨리는 게 아니고 조금 건더기 남게 이렇게.
된장은 왜 들어가는 거죠?
때려 넣으면 돼. 이렇게 때려 넣어, 때려 넣어, 때려 넣어, 때려.
뜨거워, 뜨거워.
불이 너무 세가지고. 어머,
띠용?
소스 때려 넣어, 때려 넣어. 끓이면 끝! 정말 쉽죠? 한번 끓으면 약한 불에 졸이면 돼요. 한번 끓으면은 조금 줄여서 졸여줍니다. 이것도 끓여줘요. 남편에게 계란 후라이 토스.
서서히 익히는 거지.
짜글이.
2016년 11월에 사는 송마리.
맛있어?
응. 조금 더 먹으면 안 돼? 조금 더 먹으면 안 돼?
좀 더 먹어.
근데 배불러가지고 이 아까워서 버리기.
그만 먹을 거야? 안 버릴 건데.
그러네. 아, 이런.
자, 이거는 시행사들 거랑.
밤에 꼼짝꼼짝 되더니 이걸 쓰는 거였구만.
접시를 두 개를 쓰는 거야?
자, 시작할게.
응. 빨리 해라 시작. 빨리 해라 시작. 빨리 해라 시작.
굴소스 먼저. 아무도한테도 안 알려주는 건데.
넌 어떻게 알았어?
내가 개발했지. 둘,
반 스푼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두 개. 내가 얼려놓은 거 하나 넣었어. 아, 두 개 넣었어 나는.
응.
한 큰술. 그다음에 후추 좀 뿌려줘. 향을 잡아주는 거지.
응. 잘 열어라잉.
자, 그다음 스테이크 소스 핵심.
응.
A1이 제일 좋아.
응.
셋. 맛있어. 스테이크랑 잘 어울려. 네, 네 스쿨.
이렇게 와이프 몰래 손질해놓은 야채.
뭐야? 왜 오늘 안 하고.
<laughs> 시간 단축을 위해서.
야물딱지네. 은근히. 다져?
마늘 부술 거야.
아, 부숴.
그러니까 향 잘 배게 하는 용이지. 자, 재료 준비는 대충 끝이 났고요. 레시피를 공개하지 마세요. <laughs> 며느리도 안 가르쳐주는 남씨 가문의 비밀이거든요.
썰어요, 그거를?
편으로 쏠 건데 한번 해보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잘하시네.
이거는 사실 그냥 아무렇게나 잘라도 돼요.
대충 막 썬 마늘, 편으로 썬 마늘. 이걸로 이제 갈릭버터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다진 마늘을 사용해도 좋지만 때로는 이렇게 직접 하는 게. 아! <laughs> 자, 다음.
고기는 등심이었지? 응. 세 개. 3팬 요리. 이 세 가지를 다 다루실 수 있다고요?
집중해야 되니까 조용히 하시고요.
<laughs>
파스타 투하겠습니다, 그냥.
네. 그냥 이렇게 놔둬도 돼요?
당신이 이제 해야 할 일이고요. 이거 팬이 너무 뜨거워지기 전에 갈릭을 넣어놓습니다.
갈릭 오일을 만들어요?
스테이크 바로 넣습니다.
네.
소리가 날 때. 팬이 충분히 달라졌지. 고기 이렇게 해놓고 면을 딴 데로 옮겨.
그는 잘 해낼 수 있을 것인가? 면을 옮겨? 왜 옮겨요?
저기서 다른 걸 할 거야.
또요? <laughs> 네 개를 쓰시겠다?
생각보다 많이 쓰게 됐는데 갈릭 오일은 따로 밑에다가 담아 놓을게요.
갈릭 오일이다. 아, 마늘은 놔두고? 마늘도 먹을 거지, 근데. 바쁘다, 바빠.
이쪽에서 뭐 할 거냐면 파스타를 할 건데
네. 올렸습니다. 셰프.
중불로
네.
맞춰주시고.
오늘 설거지를 파업할게요.
<laughs>
겉에만 일단 익혔대요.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맛있지?
응.
버터에 아까 다져놓은 마늘 투하. 마늘 한 3분 정도 볶고 조용히 해.
아무 말도 안 했어.
간장 2스푼, 굴소스 2스푼. 거의 다 썼네요, 저희도.
오! 크로스! 요리 천재신 것 같은데?
이제 맛술을 넣고
네. 맛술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이걸 살짝 긁어줘.
응.
이게 포인트.
이기요, 셰프.
그냥 다 때려 넣습니다. 한번 막 갖다 때려 붓습니다.
와우, 되게 많다. 팬스팅.
고기는 완전히 겉만 익은 상태고 한입 크기로 적당하게 잘라줍니다. 고기 대충 이제 숭덩숭덩 먹기 좋게 잘라놓고,
네. 어우, 지금도 맛있겠다, 근데.
자, 소스 붓고 졸이면 됩니다. 냄새 좋다.
응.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 다 됐다 하시면은 이제 여기서 살짝 파마산 치즈, 아까 한입 크기로 썰어둔 걸 여기서 한 번 더 익혀줍니다.
네. 파마산?
고기가 적당히 구워졌다 싶으면 불 끄고 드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근데 나눠 놓은 거예요, 오일이랑 마늘을.
이게 포인트. 파프리카가 엄청 많아. 하나만 반반씩 썼어도 되겠어.
아, 맛있겠다.
완성. 그냥 이렇게 먹을까?
그래? 남편포 파스타랑 찹스테이크. 와우.
비벼야지.
비빌게요.
한번 비벼줘야 돼. 오일 때문에. 야채랑 같이 해서.
와우.
어때?
맛있어.
맛있지?
간 딱 맞는데? Good?
와.
너가 좋아하는 맛일 것 같아.
내가 딱 좋아하는 맛.
배불러. 이거로 마라탕 해 먹을 거예요. 예.
손 조심해.
간식. 됐죠? 이렇게.
그래.
그리고
좋아.
진짜 맛있다. 7.25불. 얘는 원래 소스 맛있으니까.
감자 좀 나중에 넣지.
그러게.
납작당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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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오!
그다음에 끓이고 고기 넣으면 끝. 도삭면 같이 넣는 거지. 이 정도만 넣은 척하자.
그래.
오늘은 낙지볶음 해 먹을 거예요. 아우, 아우.
왜?
싫다, 징그러워서 싫다고 생각하면 더 싫으니까. 자, 낙지를 깨끗하게. 어?
얼마 안 되네.
그다음에 잘라 잘라. 아, 나는 큼직큼직한 낙지를 좋아해. 너도?
응.
자. 어. 응. 그래서 야채를 대파는 없어가지고 양파로. 이거는 재빠르게 71분 초. 응. 완성! 플레이팅은 없음. 콩나물 이렇게 비벼 먹어.
맛있겠다.
참기름을. 맛있겠죠?
맛있다.
삼겹살에 비빔면이에요. 네. 네. 짠. 두 개 다 해? 5분 삼겹살이요. 삼겹살에 칼집을 좀 내줘야 돼. 먹을 만큼 크기로. 일단 자르기도 편하고 간도 잘 배고.
손 조심하세요. 비닐 미끄러워요.
자, 다 잘랐어요. 소금을 칠 건데 내가 좋아하는 방식이 있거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오, 누가 알려준 방법이에요?
내가 개발했는데?
그래? <laughs> 트위스트 삼겹살.
소금을 위에다 뿌려.
소금, 소금. 후추는 안 뿌려도 돼요?
후추 뿌릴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그냥 뿌리는 거야.
네, 맛있겠다.
뒤집어서 소금. 뒤에는 후추를 치지 않아.
왜요?
타서.
뭐, 맛있겠는데.
열기. 아, 뜨거워.
조심.
380도에 한 35분, 40분 한 것 같아.
오, 와우.
어때? 오, 잠시만요.
와, 맛있겠다.
한번 구워줄 거야. 살짝 덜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조금 튀겨야 되겠는데? 그냥 후라이팬에 굽자.
한번 구워야겠다.
많이 작아졌네, 진짜. 후라이팬에서 조금 더 구워줍니다.
다시 제가 꺼내놓으려고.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너무 작아서 안 보여.
먹자. 먼저 드셔보시옵소서.
그러면은 먹어볼게 먼저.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양파랑 먹는 게 맛있어. 오늘은 찜닭을 만들 거예요. 우유에 좀 넣어놨어요. 저희는 당근을 안 좋아해서 양파, 감자, 파 이렇게만 넣을게요. 당면 없이는 찜닭이 아닌 거 아시죠?
타타타. 어머.
어?
어머머머머.
진간장 다 썼다고?
어쩔 수 없이 맛간장을 좀.
섞어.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얼마나 나?
2분의 1. 그러면 될 것 같아.
응?
이 정도 되겠지. 웃기다.
양념장을 섞어주세요.
끓여줍니다.
뭔지 보여줘요.
이거? Crushed red pepper.
<laughs> 이거 피자에 뿌려 먹는 건데 괜찮을까?
너무 조금 나와 이거. 그래? 피자에 뿌려 먹는 거야?
응.
어쩔 수 없지.
응.
칼 다. 먹어볼게. 밥 무섭게 생겼어. 와.
빛깔 좋은데?
끝. 잘 먹겠습니다.
당면부터 먹어볼게.
응. 어때?
음, 음, 음.
맛있어? 파는 맛 나?
완전 파는 것 같은데?
Yes. 성공!
꿀맛인데? 자, 이것도.
응.
음, 음. 아주 맛있어.
너는 못 먹겠다, 그치? 오늘은 콩나물불고기.
한 티스푼 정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티스푼 돼.
안 돼 보이는데?
괜찮아, 많이 안 넣어도 돼. 물 안 넣어도 돼요. 양파는 맨날 하는 거죠.
안 되네.
그냥 깔아주고
그냥 먹.
이렇게 밸런스 있는데 넣어주시고. 와, 고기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 이거 봐. 웬열?
<laughs> 웬열? 뭐야?
고기는 그냥 넣어줘요.
응.
불 좀 나오면 이제 비비면 돼. 오케이? 좀 숨이 죽었니? 콩나물아? 소스가 부족해 보이지만 다 이게 하다 보면 묻더라고 저번에도.
볶는 걸 좋아해.
남편이 볶아주는 중. 오늘은 흰쌀 반 현미 반. 끝.
제 맛이거든요. 다 올려. 떡도 하나 넣어볼까? 이게 이제 본체.
맛있어? Good? <laughs> 나도 한 입 먹어야지, 떡부터. 끝. 배불러.